풍요로운 내일을 전하는 몬스테라입니다. 진짜 부자가 알려주는 가장 빠르게 돈 모으는 현실적인 세 가지 방법 빠르게 알아볼게요. 첫 번째, 신용카드 개수와 한도 함께 줄이기. 신용카드 개수와 한도를 함께 줄여야 월급날이 통장을 스쳐 증발해버리는 날이 아니라 자산이 축적되는 날로 바꿀 수 있습니다. 현대 소비 구조상 사치하는 성향이 아니더라도 신용카드를 여러 개 사용하고 할부 결제를 늘려가는 순간 돈을 모으기 어렵게 됩니다. 만일의 상황을 대비해 신용카드는 예비로 딱 한 장만 남기고 한도도 비상금 통장에 준하는 수준으로 줄여두세요. 두 번째, 체크카드 쓰기. 소득이 발생하면 한 달 생활비를 모두 체크카드로 옮겨둡니다. 잔액을 모두 소진하면 더 이상의 지출이 불가하다는 지침을 정해 잔액을 확인하며 소비합니다. 간단한 방법이지만 자산 증식의 치트키이니 꼭 실천하세요. 세 번째, 목표 지향적인 가계부 쓰기. 모으고 싶은 돈의 금액과 기간, 진행 현황을 적어 현재 어디까지 달성했는지를 매달 확인하세요. 지출 기록만을 적는 기록형 가계부는 효율이 떨어집니다.